안녕하세요. 식물친구입니다. 저희 집 개발 선인장들, 수입 개발 선인장들이 이렇게 환상적으로 피어 있습니다. 꽃이 핀 지는 좀 되었지만 아직도 이렇게 피고 지고를 계속하여서 매일 수입 개발 선인장 보면서 힐링을 한답니다. 지금 이 아이는 2220이라는 수입 개발 선인장입니다. 목기린 선인장에다가 접목을 하였는데 한 송이가 이렇게 피었습니다. 정말 예쁘죠? 파스텔 톤으로 이렇게 피었는데 정말 환상적으로 예쁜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수입 개발 선인장이 아닌 가재발 선인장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저희 집에서 매년 예쁜 꽃을 피워주는 노란색 가재발 선인장입니다. 올해도 여전히 이렇게 많은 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가장자리 뺑 돌아가면서 환상적으로 이렇게 꽃이 피어서 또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립니다. 노란색 가재발 선인장은 찐노랑이 아닌 좀 연한 노란색입니다. 노란색도 또 찐노랑도 있고 이렇게 조금 연한 또 노랑도 있고, 그리고 또 이것보다 조금 더 연한 크림 캔들은 아주 미색으로 피었던 그런 개발 선인장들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색깔이 진한 노랑은 아니잖아요. 그죠? 이렇게 또 가재발 선인장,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가재발 선인장입니다. 노란색으로 아주 색깔도 진하지 않으면서 또 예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바로 옆에 또 용과나무에 접목을 해둔 황금 노랑 개발 선인장입니다. 색깔을 한번 비교를 해보자면 이렇게 굉장히 진하죠. 이 아이는 조금 시들었는데 색깔 비교를 하기 위해서 한번 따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보시면 확연히 색깔이 좀 진한 것 같습니다. 가재발 선인장보다는 크기는 좀 작지만 색깔은 정말 진한 황금색 노랑 개발 선인장입니다. 이렇게 또 색깔이 비교가 되죠. 크림 캔들도 꽃이 피었으면 같이 비교를 하면 좋겠지만 이런 색깔들입니다. 지금 황금 노란 개발 선인장이 가장 진하고요. 그리고 노란 개발 선인장, 그 다음 크림 캔들, 이런 식으로 색깔이 점점점 연해지는 것 같습니다.
요 황금 개발 선인장은 화분에 심어 두었던 개발 선인장입니다. 화분에 심어 두었는데 어느 날 조금 무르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목대 굵은 아이를 잘라서 이렇게 제가 용과나무에 접목을 해 두었습니다. 용과나무에 접목을 해 두었는데 적응하느라 공중뿌리도 많이 나오고 많이 시들시들했던 그런 아이인데 이렇게 예쁘게 또 꽃을 보여주어서 정말 기특한 그런 또 황금 개발 선인장입니다. 저처럼 용과나무에 개발 선인장들을 접목을 하였을 때 잎장이 마르거나 시들시들할 때에는 비닐봉지를 조금 씌워두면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노란 개발 선인장이 정말 예쁘게 피었습니다. 꽃도 올해는 작년보다 더 크게 핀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끝에 있는 잎장들을 좀 많이 따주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지 유난히 올해는 노란 개발 선인장이 크기가 크게 꽃을 피워준 것 같습니다. 요즘은 개발 선인장들 보느라 또 이렇게 시간 가는 줄 모르면서 지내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개발 선인장들 베란다며 실내에서 키우는 아이들 꽃 보느라 많이 행복하시리라 생각합니다. 제가 키운 개발 선인장들 예쁘게 잘 키웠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